자, 그래서 오늘은 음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래서 음운은 우리가 방학 동안 했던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단어의 뜻을 구별하는 소리다. 그죠? 요걸 정확하게 표시를 해주셔야 되고요. 근데 음운이 뜻을 구별하는 소리다 라는 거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음운은 크게 어떻게? 자음, 그 다음에 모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소리의 길이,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요 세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둘게요. 필기하고요. 자, 지금 자음하고 모음 하면서 봅시다. 자, 모음은, 그죠? 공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지 않는 거다. 그죠? 그리고 자음은 공기 흐름이 방해를 받는 거다. 그죠? 이런 거 잘 기억하시면 돼요. 방해랑 장애랑 같은 거예요. 방해를 받지 않는다. 장애를 받지 않는다. 똑같은 말이라는 거 기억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모음과 자음을 나누는 분류 기준이 있어요. 이거 한번 필기해 볼게요. 모음과 항상 분류 기준 시험에 나오거든요. 자음의 분류 기준. 발음 시 공기의 흐름에 방해를 받는 의 여부, 유무라고 하시면 돼요. 유무. 자, 그럼 무슨 뜻이냐면 발음할 때 공기의 흐름에 방해를 받는지의 유무, 유, 있다. 그지? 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방해를 받지 않는다. 그럼 뭐예요? 자, 방해를 받지 않는다, 뭐. 방해를 받는다, 자음. 이렇게 나누는 거니까. 요거 옆에다, 선생님이 지금 공간이 없어서 위로 올렸는데, 옆에다가 체킹해놓고 별 표시한 다음에 항상 분류 기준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뜻이 구별돼요. 자, 소리의 길이를 음운이라고 하는 이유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소리의 길이 역시 길이에 따라서 뜻이 구별되기 때문에 그래요. 알겠죠? 자, 만약에 소리의 길이가 음운인 이유를 서술해라 그러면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뜻이 구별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자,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이유는 나중에 뒤편에 가서 정리를 한번 싹 할게요. 자, 지금에서 가장 중요한 거 다시 정리를 한번 한다면, 자, 음운이라는 건 뭐냐? 뜻을 구별하는 소리다. 그리고 종류는 뭐가 있다? 자음, 모음, 소리의 길이가 있다. 모음하고 자음을 구분하는 분류 기준은 공기 흐름의 방해를 받는지의 유무다 라는 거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되고, 소리의 길이가 음운에 속하는 이유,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단어의 뜻이 구별되기 때문이다. 지금 말하는 언급한 내용들을 머릿속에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밑에 볼게요.
국어의 모음 체계입니다. 자, 국어는 크게 자, 뭐와 뭐로 나뉠 수 있다. 그쵸? 뭐와 뭐로 나뉠 수 있냐면 단모음과 이중모음으로 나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단모음은 뭐냐? 입술이나 혀가 고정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우리 모음의 개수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모음의 개수는 총 몇 개다? 21개. 시험에 개수가 잘 나오거든요. 단모음 거기서 몇 개다? 10개. 그리고 이중모음 몇 개다? 이중모음 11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개수랑 단모음과 이중모음을 나눴을 때 얘기하는 거. 단모음은 고정이라는 단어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단모음의 분류 기준이 나왔어요. 분류 기준 첫 번째, 자, 앞뒤 위치. 그죠? 앞뒤 위치 첫 번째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혀의 높이, 입술의 모양, 이 분류 기준이에요. 얘네들을 아셔야 돼. 분류 기준 외우셔야 돼. 이따 물어볼게요. 분류 기준 1, 2, 3 이라고 해가지고 적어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혀의 앞뒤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전설과 후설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혀의 높이에 따라서 어떻게 나뉘죠? 고모음, 중모음, 중모음, 그 다음에 저모음 이렇게 나뉘고, 입술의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나뉘냐면 평순과 원순에 따라서 나뉘어요. 그죠? 입술이 평평해지면 평순, 둥그러지면 원순 이렇게 나뉠 수 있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나뉜다는 거. 자, 그러면 이중모음은 뭐예요? 달라지는 거죠. 그지? 어떻게 달라지는 거야? 혀나, 그치? 입술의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지? 이렇게 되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기억하는 거, 이중모음은 뭐와 뭐의 결합이다? 반모음과 단모음과 반모음의 결합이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 예를 들면 야라는 이중모음이 있어요. 그죠? 야라는 이중모음은, 아이고 미안. 어떻게 된 거냐면 이라는 반모음, 우리가 이에 이 V 표시가 있거든요. 이라는 반모음에 이게 선생님이 이를 하고 이게 단모음이 이거 아니고요. 반모음이에요. 거기에 아라는 뭐가 있는 거예요? 단모음이 결합이 돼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가 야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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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야가 되거든요. 근데 이때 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완벽한 이가 아니라 반만 발음이 되는 인 거예요. 그래서 반모음이라고 해요. 이거를 단모음이라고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단으로 되어 있어요. 단단의 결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여기다가 뭘 체크를 한 번 더 하셔야 되냐면 반모음과 이중모음의 분류 기준 정리 한번 하면 여기를 어디다가 정리를 해볼까요? 공간이 별로 없네요. 이거를 여기 위에다가 적어볼게요. 그래서 단모음과 이중모음의 분류 기준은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입술의 모양, 발음 시 입술의 모양, 위치가 고정되어 발음되는지의 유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죠. 마찬가지죠. 입술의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고정되면 단모음, 그죠? 고정되어 있지 않고 발음이 되면 뭐다? 이중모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어요. 선생님, 이중모음 외워야 되나요? 이중모음 외울 필요가 없어요. 단모음을 빼면 이중모음이야. 그지? 이거 어떻게 외우죠? 키, 위를 주게 되었소, 내가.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키위를 주게 되었소, 내가. 이렇게 외우면 돼요. 이제 요거 보시면 되고요. 지저분하니까 좀 지울게요. 그래서 키위를 주게 되었어, 내가. 에 들어가 있으면 단모음, 여기 없으면 이중모음 이렇게 된다는 거. 자, 모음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모음은 크게 모와 모로 나뉜다. 자, 대답하시면서 보셔야 돼. 그치? 단모음과 이중모음으로 나뉜다. 단모음 몇 개? 10개. 그죠? 단모음은 어떻게 된다고요? 고정되는 거예요. 알겠죠? 혀의 위치나 입술의 모양이 고정되는 거고요. 분류 기준, 앞뒤 위치, 그 다음에 혀의 높이, 입술의 모양이라는 거 기억할게요. 단모음의 분류 기준 중요합니다. 이중모음은 달라지는 거예요. 고정되지 않는 거예요. 이중모음 11개. 그래서 총 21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볼게요. 위로 올라가서 국어의 자음 체계 봅시다. 자, 국어의 자음 체계를 정리하기 전에 가장 먼저 뭘 해야 되냐? 총 자음의 개수 19개예요. 19개고 분류기준 조음 위치. 근데 여러분들 교과서에는 소리나는 위치라고 돼 있죠? 똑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그 조음 방법. 자, 그 다음 조음 방법이 소리나는 방법, 소리 내는 방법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밖에도 좀 구분하는 게 있어요. 성대의 울림 여부. 자, 성대가 울려서 소리 나냐? 입안이나 코 울림 여부. 그러니까 코 안이나 성대라고 하지 말고 코, 입안, 입, 코 안의 울림 여부에 따라서 또 나뉠 수 있는데 이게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울림소리, 안 울림 소리 이렇게 나눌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또 나눌 수 있는 분류 기준이 하나가 또 있는데 소리의 성질이 있어요. 소리의 성질이라고 얘기하는 교과서도 있고 특징이라고 얘기하는 교과서도 있어요. 이거에 따라서 예사소리, 거센소리, 그 다음에 된소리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정리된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거 분류 기준 잘 정리해 볼게요. 일단 크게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분류 기준은 가장 중요한 거, 그치? 조음 위치랑 조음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세부적인 게 울리냐 안 울리냐. 그래서 울림소리냐 안 울림소리냐. 거기서 또 세부적으로 나눌 수 있는 게 소리의 성질에 따라서 예사소리냐 거센소리냐 된소리냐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분류 기준들 될 수 있는 거. 자, 이거 어떻게 외우죠? 바다, 사, 자, 가. 그죠? 파티 축하에 많이 와라. 이렇게 외우는 거였어요. 알겠죠? 이거 보시면 되고. 자, 파열음은 어떻게 한다? 막았다가 터트리면서 나는 소리예요. 그죠? 자, 여기 정리하시면 파열음은 어떻게? 파열음, 다시요. 막았다가 터트리면서, 막았다가 터지면서 터트리면서 나는 소리. 자, 여러분들 문법 교재에 정리되어 있으니까 거기 이것도 다 정리했던 내용들이에요. 그거 한번 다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쪽지 시험 볼 때 다 써져 있죠. 그지? 그 다음에 파찰음은 뭐와 뭐의 짬뽕이에요. 그죠? 파열 플러스 뭐가 되는 거죠? 마찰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막았다가 마지막에 뭐가 돼야 돼? 마찰되면서 나는 소리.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파찰음, 파열음, 마찰음의 의미를 아셔야 돼요. 정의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리고 자, 마찰음은 어떻게 되는 거냐? 마찰 나면서, 마찰되면서 나는 소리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지금 얘기한 키워드들만 아시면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콧소리 다른 말로 비음이라고 하죠. 자, 코 안이 울려요. 자, 그 다음에 흐름소리, 유음이라고 그러죠. 자, 그래서 혀 양옆으로 공기가 흐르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소리도 잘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입술 소리는 뭐 입술 사이에서 나는 거고, 잇몸 소리는 뭐와 뭐 사이에서? 혀끝과 윗잇몸. 그 다음에 센입 천장은 어디서? 센입, 자, 줄일게요. 센입하고 어디서? 혓바닥.
그죠? 그 다음에 여린입 천장은 어디서? 여린입에서 뒤로 이제 계속 가는 거예요. 혓바닥 다음에 뭐겠어요? 그지? 혀 뒤죠. 그지? 혀 뒤 사이에서 나는 겁니다. 이런 것도 물어보니까 잘 보셔야 되고요. 자, 파열음 계열은 바다가 계열이에요. 바다가 계열. 알겠죠? 그리고 시옷, 쌍시옷, 히읗. 자, 히읗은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로 구별되어 있지 않다는 게 특징이네요. 그죠? 자, 예사소리는 어떤 거냐면 예사소리는 가장 약하게, 그러니까 평범하게 나는 소리고요. 그다음 된소리는 성대가 긴장을 해요. 그래서 된소리의 특징도 알아야 되니까 된소리는 긴장하는 소리고, 그다음에 단단한 느낌이 난다. 이러면 된소리 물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센 소리는 뭐겠어요? 당연히. 그죠? 이게 된소리고, 그 다음에 거센 소리는 어떤 소리냐면 거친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무슨 느낌 무슨 느낌 나올 때 된소리 말하는 건지 거센 소리 말하는 건지 이런 것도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지금 전체적으로 정리는 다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필기하면서 다시 한번 잘 볼게요.